<clears throat> 열왕기상 1장, 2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권, 하나님 나라가 직접 통치하는 것을 상징하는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통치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제거돼야 될, 우리 이 땅에 있어서 육체의 소욕, 육체의 제약, 이 땅에서 아직까지 하나님에서 남아있는 거룩해야 되는 내 안에 있어서의 불순종한 것들을 인물을 통해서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가를 설명을 했고, 3장에서는 솔로몬 왕이 통치하면서의 가장 중요한 지혜에 대해서 나눴어요. 지혜를 받을 때 지혜의 자세는 무엇인가? 나는 종이었다. 나는 작은 아이였다. 그 다음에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겠다는 그런 자세가 있을 때 바로 지혜를 받을 자격이 있고, 또 지혜를 적용하는데 두 창기의 자녀가 하나가 죽어서 그걸 바꿔치기 했을 때 칼로 베라 그렇게 이야기하죠. 그때 진짜 엄마의 마음이 무엇인가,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, 그래서 가장 지혜의 핵심은 예수님의 마음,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을 향한 긍휼과 애타는 부모가 자녀를 향한 생명을 다하는 그 마음, 그 사랑의 마음이 지혜의 근간이다. 거기까지 왔어요. 오늘 4장은 또 어제 했던 4장, 우리 황계 선생님은 이 역사적인 지식이 굉장히 풍부해가지고 굉장히 그 나름대로의 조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저는 말씀의 안에는 그 말씀 안에 있는 중심으로 내가 묵상을 하는 거예요. 그 4장 앞에서 했던 말씀은 첫째, 통치, 하나님의 통치 시대가 된 거죠. 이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약속 이후에 언약이 완성돼요. 그래서 다윗, 솔로몬은 하나님 나라, 하나님 교회가 완성됐다라는 그런 종집을 찍은 거예요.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런 통치의 완성을 이야기하고, 그 통치의 중심에는 앞으로 세상의 중심은 하나님을 드리는 예배의 중심의 세상이 된다. 세계가 된다. 그 말입니다. 그 예배의 중심, 제사장을 주로 앞에 세웠어요. 다윗 때는 주로 군대 장관을 중심으로 세웠습니다. 그래서 제사장이라는 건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의 일생의 사명, 교회의 사명은 무엇인가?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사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 중심으로 간다. 7절부터 19절에는 그 예배를 위한 왕과 왕실을 공급하기 위해서 전 세계 조직이 12장관을 통해서 장관을 해서 왕과 왕실의 양식을 공급하는 것입니다. 이 말은 뭐냐면 이 세상의 모든 교회뿐만 아니고 이 세상 모든 행정과 또 군사와 또 경제와 교육과 인간의 삶의 모든 것은 예배를 중심으로, 하나님을 드리는 예배를 중심으로 구원하여서 돌아올 것이며 예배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. 그것을 이야기하고, 오늘은 이제 그것을 구체적으로 네 번째로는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된다. 20절부터 21절 읽겠습니다. 자, 학생들 크게, 또 우리 성도님들 크게 20절 읽겠습니다. 시작. 21절 시작. 예. 아멘. 인구가 바닷가 모래같이 많아진다. 이게 기억이 나죠? 아브라함이 네 자손을 바다 모래처럼 별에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. 그것이 솔로몬을 통해서 완성되어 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강, 그 강이라는 것은 이 대명사로 뒤에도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유프라테스 강. 그 당시는 제일 동쪽 끝, 그래서 제일 거대한 또 문화의 탄생지, 거기서부터 서쪽, 그 애굽이죠. 그러니까 온 땅 끝까지 복음의 증거되는 영적 자녀를 낳는 하나님 교회의 시대, 예배의 시대가 이루어지는, 아마 오늘날 흔히 지금 21세기 오늘날 이 모습을 우리가 본 듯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땅 끝까지 이르는 복음의 증거의 날이 된 것이다. 그 다음에 22절부터 25절까지 읽겠습니다. 22절 시작. 23절 읽겠습니다. 시작. 24절 읽겠습니다. 시작. 예, 그 강이란 단어가 나오죠. 25절 읽겠습니다. 시작. 네, 여기서 중심 단어는 하루의 음식물을 위해서 전 지역에서 음식물을 실어 나르는 하루의 음식물을 위해서. 그리고 25절에 보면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더라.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양식을 이야기합니다. 양식과 평화, 그 다음에 정상적인 우리의 모든 경제활동과 생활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평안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이 말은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 육적 양식과 영적 양식을 편안하게, 편안하게, 그 다음에 풍부하게, 그 다음에 일용할 양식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나라가 통치되어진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그런 삶을 주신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26절부터 28절까지 읽겠습니다. 26절 시작. 크게 읽어요. 시작. 27절 시작.
28절 시작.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통치하게 하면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 영적으로 또 육적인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풍부하게 주시며 또 세 번째로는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. 여기는 마병 1만 그 마병이 1만 1점 12,000이면 뭐 전차가 12,000이다 이렇게 봐도 돼요. 어마어마한 군사력이죠. 이것은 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싸운 적이 별로 없어요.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언제든지 깨어있고 영적 전투에서 우리는 반드시 이기는 기도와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받는 삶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. 또 될 것이다. 마지막으로 29절부터 34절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면 지혜와 총명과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29절 읽겠습니다. 크게 시작.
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그가 노래같이 하시니.
예, 기타 어쩌고 저쩌고는 그 다음 읽도록 하고 거기에 주목할 단어가 지혜와 총명이고 두 번째는 넓은 마음이다. 지혜와 총명에 대해서 밑에 쭉 설명했어요. 뛰어나고 잠언을 3,000가지, 그 다음 시편을 또 1,005편, 그 다음에 모든 나무와 짐승과 이건 과학이죠. 과학과 생물과 그 당시에 당대 모든 지식을 사실은 수렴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들을 주셨다는 것이죠. 지혜와 총명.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나라 이 땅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지만 우리는 지식과 기술과 실력에 우리는 뛰어나야 됩니다. 뛰어나야 됩니다. 이 세상 하나님 반드시 지혜를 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영적인 것은 영적이니까 천국에 가서 받고 이 땅은 거지처럼 사는 게 아니에요. 이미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미 증명하고 있어요. 기독교에 들어간 것이 반드시 선진국이 된 것은 바로 이런 것, 이런 하나의 오늘 말씀이 증명이 되고 있죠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. 넓은 마음을 준다. 인격을 점령해야 됩니다. 최고의 인격을 이 세상에서 구가해야 됩니다. 앞으로는 AI 시대가 되면 특히 모든 인간이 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이 로봇이 대신하게 되는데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것이 영성과 속는 사람의 마음을 다치고 아우르고 그 다음에 치료하고 보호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이 감성의 시대, 이것이 전 세계를 지배합니다. 앞으로 이 솔로몬 시대가 앞으로 21세기는 더욱 우리가 이 세상을 완전하게 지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또 우리 주사랑교회를 축복하시고 전 세계를 점령하는 또 우리 한비전 자녀들이 전 세계를 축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완벽한 하나님의 솔로몬의 통치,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이 솔로몬의 통치, 하나님의 나라 통치가 이 땅에서 전 세계 열방 속에서 정복되어지고 또 우리 한비전과 우리 주사랑교회가 정복하고 하나님께서 물과 양식과 음식과 영육간의 양식으로 하나님 풍요하게 풍성하게 하시고 영적 전투로 기도와 성령의 권능을 임하시고 지혜와 지식과 실력과 직장과 직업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머리가 되며 또 수없는 사람들을 얻을 수 있고 아우르고 치료하여서 진정 이 세상을 정복하는 저희 주사랑교회와 또 이 민족의 교회와 한비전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오늘도 하루를 승리하시고 담대하게 솔로몬의 통치를 여러분들이 선포하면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멘.